안녕하세요. Healthy Choi입니다. 시니어 건강 1순위, 이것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. 오늘은 시니어 영양제 인기 1탄, 바로 멀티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입니다. 1. 왜 멀티비타민이 필요할까? 나이가 들면 음식에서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. 특히 비타민D, 칼슘, 비타민B군, 아연 같은 영양소가 부족해지기 쉬운데요. 이때 멀티비타민은 여러 가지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시니어 맞춤 멀티비타민의 특징, 대표적으로 센트룸 실버, 그리고 60대에서 70대 맞춤 멀티비타민 제품들이 인기가 많은데요. 뼈 건강을 위한 칼슘과 비타민D, 면역력 강화를 돕는 아연과 셀레늄, 피로 회복을 돕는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즉 60대 이후 꼭 필요한 영양소를 맞춤형으로 구성한 거죠. 3. 섭취 팁. 그렇다면 어떻게 챙겨야 효과적일까요? 하루 한 번 식사 후 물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. 공복에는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꼭 식사 후에 드세요. 꾸준히 매일 같은 시간에 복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4. 마무리. 60대 이후 시니어 건강을 위한 영양제 1순위는 바로 멀티비타민과 미네랄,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소를 한 번에 채워주는 효자템이죠. 구독과 좋아요는 Healthy Choi에게 큰 힘이 됩니다.